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아이에서 여성 유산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마다 아, 여성, 여성, 우먼 써있는데 왜 여성 유산균들이 따로 있을까? 그 궁금증 해결과 어떤 제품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산균은 복용한 지 삼 일에서 오 일이면 질 내부에 정착을 합니다. 유산균이 어떻게 질 내에 정착할 수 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겁니다. 유산균은 내 몸에서 흡수돼서 이게 혈액을 타고 질 내에 정착하는 게 아닙니다. 여성분들은 장내 소화기관을 통과한 후에 항문과 회음부를 거쳐 질 내부에 정착하게 됩니다. 여러 연구를 통해 밝혀진 기전이고요. 이처럼 유산균이 질에도 영향을 끼친다. 그리고 특히 여성균주라고 불리는 이 균주들은 좀 더 이쪽으로 연구가 되어진 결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부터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여성 유산균, 국내에서 많이 알려진 바로 자로우 펨도피러스입니다. 이 제품에서 주목해야 할 두 균주가 있는데요. 크리스찬 한센의 락토바실루스 람노서스 지알 원, 락토바실러스루테리 균주인 알씨 십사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유렉스 균주라고도 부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락토바실러스람노서스 지알 원 균주는 건강한 여성 요도에서 분리한 추출한 거고요. 락토바실러스루테리 알씨 십사 균주는 여성의 질에서 분리한 균주입니다. 이 균주들이 어떤 근거가 있는지 임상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임상실험 첫 번째, 세균성 질염 치료를 한 건데요. 유렉스 균주와 항생제를 같이 투여한 임상실험이었습니다. 실험 결과가 어땠냐? 첫 번째, 이 질 분비물 감소 및 비린 냄새의 증상이 완화됐고, 두 번째, 세균성 질염의 증상을 좀 치료했다라는 결과들이 있었고요. Nugent score가 칠에서 십인 경우가 육십오 명에서 열일곱 명으로 감소했다. 이 Nugent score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세균성 질염을 판단할 때 사용하는 일종의 점수다. 이게 낮을수록 호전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실험은 캔디다성 질염 치료에 대한 실험입니다. 앞서 말한 두 균주, 락토바실러스람노서스 지알 원, 락토바실러스루테리 알씨 십사, 이것과 항진균제를 함께 투여를 했습니다. 자, 칸디다 검출을 칠십삼 퍼센트까지 낮추고요. 분비물 역시도 칠십 퍼센트가 낮춰졌다는 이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임상실험은 질내미생물 균총의 변화와 관련된 실험이었습니다. 뭐 결과는 Nugent score 이게 삼십구 퍼센트가 개선이 됐고, 추가 효과로는 이 위약 그룹에 비해 훨씬 많은 프로바이오틱스 그룹 대상자가 증상 개선을 느꼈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이 세 가지 실험을 통해 전반적으로 여성 질건강에 효과가 있다. 그리고 이러한 결과가 있는 이 두 균주, 락토바실러스람노서스 지알 원, 락토바실러스루테리 알씨 십사 균주를 사용한 제품이 바로 자로우 펨도피러스다. 제품을 찾아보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미국 현지에서 냉장으로 유통하는 오십억 제제, 또 하나는 실용 유통을 하는 십억 제제입니다.
국내에서 해외 직구로 배송 시에는 냉장 제품도 대부분 그냥 실온으로 오기 때문에 냉장 제품의 메리트가 없기, 없어서 보통은 이제 십억제제들 많이 드세요. 근데 제가 이제 판매처를 좀 찾아보니까 국내까지 냉장 배송을 해준다는 곳이 가끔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냉장 배송을 해주는 것도 국내에서 받아가지고 한 번 더 포장갈이를 해서 냉장으로 보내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미국에서 한국까지 냉장으로 받아서 다시 재포장을 한다고는 하는데 이게 사실 법적으로도 문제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다 확인할 길이 없으니까 그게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자로우 제품에 대해서는 펨도피러스만 아시는데 실제 자로우 회사 제품에 자로우 도피러스 우먼이라는 또 여성용 유산균이 또 있습니다. 이 제품에 쓴 균주 락토바실루스 크리스페터스 엘비브이 팔십팔, 락토바실루스 가세리 엘비브이 일오공 엔, 락토바실루스 젠세리 엘비브이 일일육, 락토바실루스 람노서스 엘비브이 구십육 이렇게 총 네 가지 균주를 썼습니다. 이 네 가지 균주가 여성에게 왜 좋을까? 논문을 한번 서치해봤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질에서 분리한 백이십칠 종의 균주에서 최종적으로 네 가지 균주를 선정하고 칸디다균에 대한 항균 활동을 본 겁니다. 그 균주가 바로 앞서 말씀드린 바로 네 가지 균주입니다. 실험 결과 이십사 시간과 사십팔 시간을 경과한 후에 비교를 해봤더니 칸디다균이 더 이상 증식되지 않았고 질염 억제에 대한 효과가 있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또 다른 논문을 보면 이 항암 치료 시 질 유축이 있는 폐경기 유방암 여성의 질균총에 유산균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이거를 확인해 봤습니다. 그 결과 여성의 질내미생물 균총을 개선시켰고 질 유축을 감소시켰다, 이런 결과가 도출됩니다. 이렇게 이 네 가지 균주들의 조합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또 여러 가지 제품들도 있고, 그래서 이름을 우먼이라고 붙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가져온 여성유산균 세 번째 제품, 바로 다니스코사 균주를 쓴 나우푸드의 우먼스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보시다시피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균주 에이치엔 공일구 균주고요. 락토바실루스 애시도필루스 엘에이 십사 균주, 락토바실루스 람노서스 에이치엔 공공일 균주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 설명서에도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요. 락토바실루스 람노서스 에이치엔 공공일, 락토바실루스 애시도필루스 엘에이 십사 이 두 균주 조합이 건강한 질 피에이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또 락티스라는 에이치엔 공일구 균주와 에이치엔 공공일은 임신 및 수유 중에 여성의 건강한 면역체계가 잘 되도록 서포트 해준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락토바실루스 람노서스 에이치엔 공공일 균주와 락토바실루스 애시도필루스 엘에이 십사 균주 이 두 가지 균주의 조합으로 여성용 컨셉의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균주들은 임상적으로 어떤 효능이 있을까?
이 두 균주를 다룬 논문을 보면 실험을 통해 유산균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질염 수치를 나타내는 Nugent score와 질염 증상이 확연히 개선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또한 대표적인 세균성 질염의 균주죠. 가드렐라균, 그리고 대장균 등에 대한 여러가지 항균 작용을 보였다. 이런 결과들도 있었습니다. 사실 다니스코사의 에이치엔 공공일이나 엘에이 십사 균주들은 일반 유산균들 제품에도 많이 쓰이는 다니스코사 원료들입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여성 유산균만 여성에 꼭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좋은 균주를 사용한 좋은 유산균 제품도 당연히 여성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일반 유산균도 도움이 안 되는 것은 아니다. 당연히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도 스스로 좋아지고 질 건강에도 영향이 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 질 건강에 문제가 있으면 방광염으로 같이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성은 요도와 항문 거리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짧아서 항문에 존재하는 장내 세균이 요도를 통해 감염을 일으키기가 쉽기 때문이죠. 이때 유산균과 같이 드시면 좋은 게 바로 mannose와 크랜베리 성분입니다. 크랜베리는 많이 아실 텐데요. mannose는 잘 몰라서 간단히 언급만 하고 가겠습니다. D-mannose는 요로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활발하게 연구가 되어 있고요. D-mannose 입자가 요로에 흡착되는 것을 방지함으로써 모든 노폐물이 요로에 흡착되지 않고 전부 배출되도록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또 방광염의 주 원인이 바로 대장균인데요. 이 대장균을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mannose 단독 제품들도 있고요. 또 크랜베리와 mannose가 섞인 제품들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실 유산균에 여러 가지 막 섞이는 것들을 별로 좋아하지가 않거든요. 균주의 안정성 면에서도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그래서 유산균 제품은 유산균 제품 따로, mannose나 크랜베리는 크랜베리대로 따로 이렇게 같이 드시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 중에 여성 유산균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중에서 자로우 제품은 제가 오십억 제제와 십억 제제를 구매해서 균수 검사를 맡겼으니까 결과가 나오는 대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외국에서 균수 표기법이 국내 보장균수법과는 달라서 이게 투입균수인지 아니면 유효기간 내에 보장해주는 보장균수에 가까운지 체크를 해보기 위해서입니다. 당연히 보장균수라면 균수 검사 시 이것보다 훨씬 많이 나와야 하겠죠. 펨도피러스 이제 냉장으로 보내준다는 제품 도착을 했습니다. 에서는 냉장은 안 해주고요. 해외대 뭐 네이버 이런 데에서 해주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서 제가 구매를 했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해외에서 국내 도착하고 뭐 재포장해서 보내준다는 데도 있고요. 애초에 해외에서부터 보내준다는 데도 있고. 저만 먼저 살짝. 오, 뭐야? 얘 뭐지? 이런 보냉팩도 주네? 안에 볼까요? 들고 다니라고 하는 이것도 보내줬네. 안에를 보면 이렇게.
요게 이제 하나 들어있었어요. 다 녹아있긴 하거든요. 그냥 물기만 있고요. 이렇게 세 개 들어있네요. 다 녹아있어요. 녹기는. 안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냉장 제품과 실온 제품 도착을 했고요. 냉장 제품은 오십억 제제고요. 실온 제품은 십억 제제입니다. 제가 요거 두 가지 이제 균수 검사를 보낼 겁니다. 과연 얼마나 있을지, 보장 균수인지 투입 균수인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제가 한 가지 의문점이 생겼어요. 얼핏 보다 보니까 여기에 플라스틱 한글이 있는 거예요. 미국으로 스티로폴을 가져가서 다시 우리나라한테 보내진 않을 거잖아요. 이 뭐 이 스티로폴이 뭐라고 다 알아봤더니 해외에서 국내로 일단 냉장 배송을 한대요. 그리고 이것을 다시 냉장 창고로 이동을 한 다음에 국내에서 재포장을 하는 거예요. 얼음이 녹으니까 이제 재포장을 한다고 해요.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해외에서 내가 받는 데까지 다 확인할 수는 없겠죠. 업체를 믿고 구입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재포장해서 들어오는 거다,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과가 나오는 대로 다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고요. 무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제발 부탁드려요.